사무엘하 23장 13절에서 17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가지고 참된 충성이란, 참된 충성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어제 언급된 세 용사의 공통된 특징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들은 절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다들 도망가고 물러날 때 오히려 한 가운데로 나아가서 물러나지 않고 싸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크게 승리케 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은 크고 문제도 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약하고 부족하죠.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이기고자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되 크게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 등을 보이시면 안 돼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등을 보이시면 안 됩니다. 도망가면 안 된다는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믿음과 말씀으로 맞서 싸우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등에서 우리를 밀어주시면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큰 용사의 모습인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 세 용사의 이름들이 거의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는 요압이라든지 아비새라든지 중요한 군대의 장관직들을 감당하죠. 이것을 보게 되면 아마 이들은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에 함께했던 장수들이거나 이스라엘 왕이 된 초기에 다윗을 크게 도와주었던 용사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다윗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물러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싸웠던 사람들이에요. 다윗에게는 절대 잊지 못할 고마운 장수들이었죠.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30명의 용사들이 나오는데 정확하게 30명은 아니죠. 30명의 용사로 부릅니다. 이 30명의 용사들을 언급할 때 아무리 뛰어난 용사들이 있을지라도 이 3명의 용사에 비해서 그들은 미치지 못했다라고 자주 언급을 해요. 왜요? 다윗이 가장 약할 때, 다윗이 도망을 다닐 때, 다윗이 쫓겨다닐 때 목숨을 걸고 싸웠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인 거죠. 수많은 적들 앞에서 물러나지 않고 목숨을 걸고 다윗의 생명을 지킨 용사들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훌륭한 장수들보다 더 뛰어난 장수였다라고 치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절대 잊지 못할 정도로 고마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내가 잘 나갈 때, 형통할 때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사람도 기억에 남고 고맙죠. 그러나 내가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가장 괴로울 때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아끼지 않고 도와주었던 사람들이 그래도 늘 고맙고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세 명의 용사는 다윗의 광야 생활, 다윗의 도피 생활, 다윗의 이민 생활, 다윗의 가장 힘든 시기에 아무런 보상이나 어떤 지위를 탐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싸운 위대한 용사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세 명의 용사들이 다윗에게 얼마나 충성스러웠는가 한 일화를 통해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화가 이 세 명의 용사가 다윗을 향해서 가진 마음과 충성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내려왔다. 이 세 명의 용사도 아둘람 굴에서 내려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의 근거지가 어디예요? 아둘람 굴이었다는 거죠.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었다는 것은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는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계절로는 곡식을 베는 추수 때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추수하는 시기에 누가 쳐들어왔습니까? 추수할 곡식을 약탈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어디까지 쳐들어왔습니까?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까지 쳐들어왔습니다. 블레셋 한 무리는 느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었고 한 무리는 베들레헴에 요새를 만들어서 베들레헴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때가 추수하는 건기였기 때문에 아둘람 굴에서 나와서 산성에 거했는데 산에 있는 다윗에게 물을 구하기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목이 마른 다윗이 한마디를 하죠. 내 고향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을 누가 좀 떠와서 마시게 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목마른 심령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다윗이 너무 목마르니까 무심결에 한 말이죠. 이것은 누구에게 명령을 한 말도 아니에요. 부탁을 한 말도 아니에요. 그냥 혼잣말을 했던 거예요. 너무 목이 마르니까 어린 시절에 마셨던 이 물이 생각이 났던 거죠. 그 시원한 물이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이 다윗의 넋두리 같은 소리를 들은 이 세 명의 용사가 어떻게 합니까? 이 아둘람 굴에서 이 베들레헴까지는 약 15마일 떨어져 있습니다. 이 15마일을 걸어가요. 이 세 사람이 15마일을 걸어가서 베들레헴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몰래 밤에 숨어 들어가서 베들레헴 우물에서 물을 길러온 것이 아니죠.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당시에는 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요새를 짓거나 사람들이 진영을 이룰 때는 어디에요? 어디를 중심으로요? 우물물을 중심으로, 우물물이라든가 물을 중심으로 진영을 만들죠. 그러니까 우물은 어디에 있었던 거죠? 블레셋 진영 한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이 세 용사가 블레셋 진영 한 가운데 있는 우물에 물을 길러오기 위해서 피 터지게 싸워서 그 물을 길러서 가져온 것입니다.
다윗이 이 세 용사가 가져온 베들레헴 우물물을 받아들고 무엇이라 라고 말합니까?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이 그렇게 마시고 싶어했던 베들레헴 우물물을요, 마시기를 기뻐하지 않아요. 세 용사가 목숨을 걸고 길러온 우물물은 바로 이들의 피, 이들의 생명과 같기 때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앞에 제물로 그 물을 쏟아붓죠. 다윗은 자신의 개인적인 소원이 이루고자 자신이 그렇게 마시고 싶은 그 우물물을 얻고자 백성들의 생명까지 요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다윗 자신의 간절한 소원보다는 백성들의 생명과 안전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용사뿐만 아니라 다른 30명의 용사들이 왜 다윗을 따르고 다윗에게 충성을 하였을까요? 다윗은요, 용사들의 생명을요, 누구보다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다윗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다윗의 용사들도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다윗에게 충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크신 우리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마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께 충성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 세 명의 용사의 일화는요, 이 세 명의 용사의 용맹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세 명의 용사는 다윗의 명령을 따라 충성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이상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까지도 헤아리며 충성하는 용사였다라는 것을 오늘 일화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냥 옛 추억에 잠겨서 고향 베들레헴에 대한 추억에 잠겨서 혼자 한 말을 듣고 이 세 용사는 다윗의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15마일을 달려가서 블레셋 진영을 돌파하여서 베들레헴 우물물을 길러왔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충성이라는 것은요, 명령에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충성이라는 것은 주인의 마음까지 헤아리며 순종하는 거예요. 이 세 용사의 일화를 배경으로 하였는지 모르겠어요. 잠언에 충성이라는 단어를 치면은 이런 구절이 나와 있죠.
잠언 25장 13절 말씀 보게 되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저는 이건 분명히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야기했던 말 같아요. 이 일화를 솔로몬이 알고 있는 거죠. 솔로몬이 알고 들었기 때문에 참된 충성은 뭐예요? 이 세 용사와의 마음과 같은 거죠. 그것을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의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다시 추수하는 날에 목이 말랐잖아. 그때 얼음 냉수와 같은 그 우물물, 그 베들레헴의 우물물을 가져왔잖아요. 비록 다윗이 그렇게 마시기를 소원했던 베들레헴 우물물을 마시지 않았지만 이 세 용사가 보여주는 충성은요, 다윗의 마음에 얼음 냉수와 같이 시원케 해주었던 충성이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베들레헴을 향하실 때 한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기 그 전에 이름 없는 한 여인이요 예수님께 와서 귀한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인이 행한 일도 전파하라라고 말하였습니다. 비싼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뭐죠? 이 여인은 누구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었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는 심령을 가지고 향유를 깨뜨려서 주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여인의 마음이었죠. 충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만을 말하는 건 하지 않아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충성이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충성스러운 사람이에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충성은 어떤지요? 우리의 충성은, 우리의 순종은 어떤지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